네, 살다 보면 내 차를 내 친구가 운전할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내 친구 차를 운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럴 때 운전하시다가 사고 나면 큰일 나죠. 바로 보험 처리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런 경우에도 이 보험 처리가 된다 그러면 굉장히 좋겠죠. 그런데 방법이 없지 않습니다. 자, 오늘은 여름 휴가철을 맞아서 여러분들이 모르는 자동차 보험 얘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우선 자동차 보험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바로 저편인데요. 자동차 보험은 이 기본 담보와 이 추가 담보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기본 담보는 이 보통 약관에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바로 이 대인배상, 대물배상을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디테일하게는 총 5가지로 구별이 됩니다. 제가 번호를 붙여놨습니다. 우선 타인 손해가 있습니다. 사고가 나서 남의 차 그리고 남의 신체에 상해를 입혔을 경우에 이 보장을 해주는 그런 게 바로 타인 손해입니다. 우선 대인배상이 있죠. 다쳤을 경우 말합니다. 그리고 대물배상, 남의 차를 수리를 필요하게 만들었을 경우가 대물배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번과 2번은 반드시 의무적으로 일정 액수까지 들어야 되는 의무보험입니다. 그리고 액수는 저기 나오네요, 표에. 저기까지는 반드시 가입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3, 4, 5번은 뭐 의무보험은 아닙니다만 많은 분들이 자동차 보험에서 보장 내용으로 포함을 하고 있죠. 자, 3, 4, 5는 이 본인 손해입니다. 이때 본인이라 하면 가족까지 포함이 됩니다. 우선 본인이 다쳤을 경우 자손입니다. 3번. 그리고 5번입니다. 자기 차가 상해를 입었을 경우, 자기 차가 수리가 필요할 경우 5번에 의해서 보상을 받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4번, 4번은 바로 무보험차 상해라고 하는 보장 내용이 되겠습니다. 무보험차에 의해서 본인이 다쳤을 경우에, 이럴 경우에 이 보험이 없다는 이유로 상대방 차량이 배차를 할 수 있죠. 이럴 경우에 본인의 신체 사고에 대해서 보장을 해주는 게 바로 4번 무보험차 상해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은 이 보통 약관에 나오는 기본 담보고요. 이외에도 바로 특별 약관에 나오는 추가 담보들이 있습니다. 바로 저런 내용들입니다. 자동차 상해 특약, 뭐 마일리지 특약, 렌터카 손해 특약 등등입니다. 따라서 이 자동차 보험을 가입할 때 저런 특약을 활용하면 저렇게 기본 담보로 보장되지 않는 이런 사각지대에 있는 손해까지도 보장이 가능합니다. 바로 오늘 영상의 주제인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내가 내 친구 차를 운전할 때 혹은 내 차를 내 친구가 운전할 때 사고가 났을 경우에 바로 보장이 가능한 것이 추가 담보로 인해서 보장이 가능한 것입니다. 골프장이나 야외 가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그런데 내 차를 내가 운전이 서툴러서 내 친구가 운전하기로 했다. 이럴 경우에 사고가 났을 때 원칙적으로 보장이 안 됩니다. 그런데 보장이 가능한 특약이 바로 있습니다. 바로 저기 나오는 단기 운전자 확대 특약에 가입을 하면 내 차를 내 친구가 운전하다가 사고가 나도 보장이 가능합니다. 이건 내 자동차 보험의 이 운전자 범위에 포함되지 않는 사람, 즉 친구죠. 대개의 경우 내 자동차 보험의 원래 운전자는 본인하고 부부 한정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이 특약에 가입하면 내 친구가 운전을 해줘도 하다가 사고가 나도 이게 보장이 가능한 겁니다. 그럼 어디까지 보장이 가능하냐? 원래 여러분들이 가입했던 그 자동차 보험의 보장 내용과 동일하게 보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게 손보사들이 대개 자동차 보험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명칭은 조금씩 다릅니다. 단기 운전자 확대 특약이라고 부르는 그런 손보사들이 가장 많고요. 일부 회사들은 뭐 임시 운전자 특약이라고 부르는 데가 있습니다. 같은 내용의 보장을 해주는 그런 추가 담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자, 내일 골프장 가시는데 내일 저거 특약 가입하시면 소용이 없습니다. 이거는 가입일 당일 24시, 즉 자정부터 시작이 됩니다. 따라서 내일 골프장 가시려고 하면요, 지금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효과가 있고요. 내일 만약 가입하신다 그러면, 당일 가입하신다 그러면 그날 자정부터 되기 때문에 내일 모레부터 사고 보장이 되는 겁니다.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내 친구 차를 운전해서 가는 분들도 없지 않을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과연 어떤 특약으로 보장받을 수 있느냐? 이건 바로 저 특약에 가입하시면 됩니다. 다른 자동차 운전 특약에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이건 두 가지 경우에 저 특약에 해당됩니다. 내가 다른 차량을 운전하다가 사고가 났을 경우에도 보장을 해주는 그런 내용의 이 추가 담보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건 좀 세부적인 내용은 각 보험사들의 좀 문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약관을 보면 생각보다 좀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다른 차량을 운전하다 사고가 나야 되는데 이때 다른 차량은 뭐 친구 차나 뭐 직장 동료 차는 가입이 가능합니다만 예를 들어서 뭐 부모님 차라든지 자식 차라든지 이런 것도 빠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특약에 가입하기 전에 반드시 보험사에 전화를 하셔서 구체적인 내용을 확인하실 필요는 있습니다. 또 차량도 종류도 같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만약에 본인이 가입한 자동차 보험이 승용차라고 한다 그러면 다른 차량도 역시 승용차여야 되고 뭐 같이 화물차면 같이 화물차고 이런 종류도 같아야 된다고 하니까 이런 점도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특약은 굳이 가입을 안 하셔도 되는 분들도 상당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바로 저 다른 자동차 운전 특약은 아까 말씀드린 저거 4번 있죠. 이 무보험차 상해에 가입을 하면 자동으로 가입되는 경우가 상당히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즉 무보험차 상해에 가입을 했다 그러면 이미 저 다른 자동차 운전 특약에 가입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엔 굳이 뭐 전화해서 특약에 따로 가입할 필요가 없다는 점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뭐 자동으로 가입이 안 돼 있다고 할 경우에 내가 남의 차 운전할 경우에는 반드시 반드시 해야 되는 게 바로 다른 자동차 운전 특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다른 자동차 운전 특약에 가입할 경우에 과연 어디까지 보장이 되느냐, 이것도 궁금하실 텐데요. 이거는 1, 2, 3번이 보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인배상, 타인 손해에서 대인배상, 그리고 대물배상, 그리고 본인 손해에서 자손까지 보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원칙적으로 이 경우에 이 자차는 빠진다고 하네요. 그래서 자차를 포함하려고 하면 보험료를 좀 더 내고 특별히 요청을 해야 자차까지 보장이 가능하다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가입하면 바로 당일부터 보장이 되는 게 아니고요. 당일 24시, 즉 그날 자정부터 보장이 됩니다. 따라서 내일 골프장 가시는데 이거 이용하시려고 그러면 반드시 전날, 지금 오늘 전화하셔야 내일 사고에 대해서 보장이 가능한 겁니다. 그런데 이런 설명을 드리면 좀 아쉬워하는 분들이 없지 않을 겁니다. 대개 이게 운전이라는 게 좀 즉흥적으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당일날 보장이 안 된다 그러면 좀 효용성이 떨어지지 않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맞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뭐 제도는 제도죠. 그런데 이런 경우에 방법이 없지 않겠느냐 물어보시면 방법이 없지 않습니다. 있습니다. One day 보장보험이라는 겁니다. 이건 일일 단위로 가입하는 자동차 보험이죠. 그래서 가입하는 즉시 보장이 가능합니다. 바로 저 표에 나오는 1, 2, 3, 5 대인, 대물, 그리고 자손, 자차까지 모두 보장이 가능한 그런 상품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건 악용하시면 안 돼요. 무조건 사고 전에 가입하는 게 보험이지 사고 난 이후에 보험에 가입하는 건 그건 보험 사기입니다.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하지만 사고 전이라고 한다면 이게 가입 즉시 보장이 가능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one day 자동차 보험이 되겠습니다. 이거 역시 보험사마다 좀 명칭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게 one day 자동차 보험이라고 하는 데가 있고 뭐 timeshare 자동차 보험이라고 하는 데도 있고 하루 자동차 보험이라고 하는 데도 있고 명칭은 좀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동일한 이 보장을 해주는 그런 상품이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보험 말씀드리는 김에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참 우리나라 자동차 보험에서 정말 좋은 기능을 하는 게 바로 저 긴급 출동 서비스라고 봅니다. 저 긴급 출동 서비스 특약 보면 정말 거의 모든 상황의 비상 상황에서 이 보험사 기사분이 와서 도와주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뭐 긴급 견인도 있고요. 비상급유도 있고 배터리 충전이 있습니다. 우리 배터리 나가는 경우 많죠. 타이어 펑크 나거나 타이어 수리가 필요한 경우도 많고요. 그리고 또 저런 경우 많습니다. 키를 안에다 두고 문을 잠궜을 경우 잠금장치 해제가 필요한 경우도 많습니다. 또 이거는 보험사에 물어보면 비용도 그렇게 비싸지가 않습니다. 운전하다 보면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런 특약은 꼭 가입을 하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것도 주의하셔야 될 게 이런 상황이 발생한 다음에 특약 가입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것도 가입일 당일 자정부터 이게 보장이 되거든요. 따라서 반드시 미리미리 가입을 해야 이런 긴급 출동 서비스도 받는다는 사실을 꼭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건 보험사들이 좀 횟수 제한이 있어요. 뭐 연 6회, 뭐 출동 제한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이용하시면 안 됩니다. 기본적으로 본인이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하지만 뭐 본인이 이런 어려운 상황에 닥쳤다 그러면, 그리고 특약에 미리 가입됐다 그러면 주저하지 말고 전화하시면 보험사들이 와서 도와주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요즘 여름 휴가 시즌입니다. 여러분들 많이들 떠나고 계신데요. 안전운전 하시고요. 그리고 안전운전에 앞서서 이런 자동차 보험이 좀 사각지대는 없는지 한번 살펴볼 필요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